대한민국 영화인들을 위한 최고의 이벤트 제46회 대종상 영화제 개막축제가 26일 오후 그 화려한 막을 올렸습니다.
환영합니다. 반갑습니다. 자, 연습입니다. 제가
올해부터 영화축제와 시상식으로 나눠 진행되는 대종상 영화제는 우선 시민들의 직접 참여로 이루어지는 영화축제의 막을 올리며 그 시작을 알렸는데요.
인기 있는 우리 포미닛 모시겠습니다.
이번 개막축제 행사에는 영화제 홍보대사인 이하나와 애자의 주인공 최강희가
연습입니다. 제가 하나
초대 가수로 함께한 여성그룹 포미닛의 화려한 퍼포먼스와 섬세한 보컬을 자랑하는 김범수의 멋진 무대로 대종상 영화제 개막축제의 열기는 점차 뜨거워졌는데요.
죽어도 사랑하지 않으리. 혹시나
보이시한 정장 느낌의 의상으로 축제에 참석한 이하나, 수줍은 표정으로 축제에 함께하게 된 소감을 밝혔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참 영광이었고요. 과분하다는 생각했고요. 또 앞으로 멋있는 배우가 되어야겠다 생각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어깨가 무겁고요. 열심히 해야죠.
홍희 씨 그리고 정기훈 감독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한쪽 어깨선과 가슴 부분이 깊게 파인 섹시한 의상으로 취재진 앞에선 최강희, 애자를 연출한 정기훈 감독과 나란히 무대에 섰는데요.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그래요? 그거 될 것 같은데요? 200만?
이 자리에서 최강희는 애자에서 보여줬던 구수한 사투리 연기를 재현해내며 주목을 받기도 했습니다.
야, 이 정도면 정말 많이 띄워준다. 아니, 그러니까 지금 그 대사는 엄마한테 하는 거죠?
보통 다른 분들, 배우분들 하듯이 녹음기에 녹음해서 그렇게 연습했는데요. 지금은 다 까먹었어요. 옷장 닦아고 다이다이 한판 붙을래. 다급발이 깨까 없다고 한판 확 조직비가 오네.
축제 형태로 개막을 알린 대종상 영화제는 오는 11월 6일 서울올림픽공원 올림픽홀에서 본격적인 시상식을 가질 예정입니다.